먼저 캔버스를 만들어 주어요. 너비 높이 삼백육십 픽셀 삼백 디피아이로 만들어줍니다. 브러쉬를 커스텀해서 그려볼게요. 잉크에 있는 studio Pen 브러쉬를 복제합니다. 브러쉬를 한번 터치 후 브러쉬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획 경로에 있는 jitter를 올리면 선이 울퉁불퉁하게 변하게 됩니다. 만든 브러쉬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림이 완성되면 색상바에서 색을 선택한 후 끌어와 그림 안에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움직임을 넣어줄 레이어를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줍니다. 레이어를 네 개 만들어주신 후 동작에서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켜주세요.
이번 레이어에 똑같이 캐릭터를 그리고 팔만 다르게 밑으로 내려 그려줍니다. 레이어 일과 똑같이 따라 그려준 후 색도 같은 색을 넣어주세요. 중요한 것은 레이어 일과 다르게 팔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제 레이어 삼에서도 같은 방법으로 그리고 팔만 다르게 위를 향하도록 그려줍니다. 레이어 사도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그리고 팔만 레이어 일보다 조금 밑에 그려줍니다. 이제 그림 네 개가 모두 완성되었어요. 밑에 재생을 누르면 팔이 움직입니다. 반대쪽도 다르게 그리면 양팔이 움직이게 되겠지요. 응용해서 다른 부분도 같은 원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